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저희 이십 퍼센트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천 원, 이천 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적혀있는 친구들을 제외하면 이십 퍼센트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 오만 원 이상 인터넷 구매 시 택배비 사천 원이 무료, 오만 원 밑으로 구매 시에는 택배비 사천 원이 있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셔요. <laughs> 그리고 저희 농원 정기 휴무일은 매주 화요일입니다. 매주 화요일이 성암다육농원 정기 휴무일입니다. 그리고 제일 저 저희 농원 영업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근데, 어? 근데 <laughs> 이번에 공지사항이 하나 더 있어요. 너무 더워요. 여러분들 요즘에 너무너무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아, 저희가 칠월 십오일 아마 영상을 제가 일주일치 더 찍어갖고 수정을 삭제 앞영상을 할 거예요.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까지, 어, 하, 여기 매장 영업은 잠시 쉽니다. 안에 지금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요. 이게 어떻게 판매할 수 있는 온도가 아닙니다. 다육이들은 상태가 날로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렇지, 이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좋은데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어, 아마 인터넷 판매만 쭉 하고 여기 매장에 오셨다가 손님들이 그냥 아이고 못 사겠어요 하고 나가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장마 끝나면 제가 약도 치라고 하고 <laughs> 제가 장마 끝나면 한 달 정도 쉰다고 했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장마가 우리나라 비가 안 오고 있어요. 그거는 아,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오? <laughs> 칠월 십오일부터 어, 수정이니까 일단 오늘 영상은 팔월 삼십일까지 어? 어? 쉬어. 저희 농원 쉬니까 혹시나 그래도 오고 싶으시면 오고 싶으시면 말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사장님한테 문의 전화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오시면 됩니다. 뭐, 노, 거의 농원 관리는 계속 하신다고 농원에 거의 있으실 거거든요. 그래도 너무 더워가지고 멀리서 오셨다가 아, 못 사고 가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거 꼭 기억하셔요. 어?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팔월 삼십일까지입니다. 팔월 한 달 쉽니다. 어, 어, 그 추후 공지사항 제가 해서 또 올리도록 할게요. 어? 어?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오늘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이 조금 짧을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너무 더워요. 한 십팔 분대 정도로 끝낼 것 같습니다. 개수는 비슷하게. 와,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야. 올해 날씨가 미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구찌. 요 친구는 요 상태도 나쁘진 않지만 요게 지금 요 친구들이 자구를 안 달았어. 자구를 달면 훨씬 더 멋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요게 다 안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다 안 빠지면 약간 색이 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베란다에서 기르시면 요거 깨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어, 색깔이 라인을 잡으면서 부분적으로 드는데 요 라인 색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오거든요. 요 친구는 색깔이 올라왔을 때가 지금보다 훨씬 더 예쁘고요. 생각보다 날카롭게 생깁니다. 그리고 자구가 달려서 요 라인이 물든 시기가 되면 군생은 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구매하실 때 얘도 키 낮은 거 아니면 요렇게 자구 달린 거 사시면 얘는 색이 들면 자구가 있어야 훨씬 더 예뻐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키가 낮고 자구 있는 걸로 이렇게 드렸어요. 그리고 요거는 저번에도 얘기해 줬는데 선인장은 제가 얘기했죠. 이 친구가 사이즈가 생각보다 좋아요. 커. 리치아이 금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저희 사장님이 정말 잘 굳힌 친구예요. 리치아이금. 훨씬 더 작은 게 예쁘죠? <laughs> 선인장은 요렇게 낮고 단단하게, 다육이도 낮고 단단하게, 제가 계속 작게 기르세요 라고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똑같은 리치아이인데 오른쪽이 훨씬 더 예뻐요. 그리고 얘는 하, 저희도 이렇게 작은 거 하, 제가 했는데 그래서 큰 게 왔는데 얘는 색이 지금 빠졌을 때도 몸통 색이 굉장히 예쁘죠. 색이 들면 요렇게 레드 계열로 변하고요. 색이 빠지면 요렇게. 요건 금기가 정말 잘 든 친구였어요. 무지하게 예쁘죠. 요런 친구 사셔야 돼요. 저희도 이렇게 잘 굳힌 애들은 제가 <laughs> 많이 장난 자랑하죠. 요, 요 쉬리 오천 원. 쉬리는 레드 계열로 색이 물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잎이 진짜 예쁩니다.
요건 제가 많이 못 봤어요. 그리고 목대 있고, 요거 자연군생입니다. 왜냐하면 조그만 걸 발라, 받아서 저희가 길어 <clears throat> 어려운 말이 겁니다. 길렀거든요. 요거는 한몸군생입니다. 작지만 목대도 있고요. 다 좋습니다. 슬슬 온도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얼른 찍고, 얼른 찍어야 돼요. 얼른 찍고 도망가야 돼요. 스타젤리. 아, 젤리기가 조금은 아직 부족해요. 여러분들이 젤리라 그러면 맑고 깨끗한 그걸 생각하시는데 그거 맞고요. 요 그 잎장 끝부분이 조금 젤리기가 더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은 조금은 부족하네요. 뭐, 뭐 가을 되면 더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근데 대신에 두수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요 친구도 제법 유명했던 친구거든요. 스타젤리. 요거 하엽 쏙쏙쏙 빼면 목대도 조금 있어요. 어? 아, 약간만 젤리가 있으면. 젤리가 좋은 이유가요, 젤리 부분이 나중에 색이 들면 굉장히 맑게 올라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젤리를 좋아했거든요. 어? 근데 어린 친구 사면 젤리가 나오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이거 벚꽃 엔딩. 와, 화사합니다. 이게 벚꽃은 맑고 깨끗하게 색이 올라온다 치면 요 친구는 <laughs> 조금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근데 이 손톱 라인이 끝장나게 멋있습니다. 얘는 전체적인 색깔보다 손톱이 더 멋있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다육이에서 손톱을 좀 좋아한다. 어, 이 친구 굉장히 괜찮습니다. 어. 와, 날씨가, 와, 난 미치겠어요. 미스지, 어우, 색깔이 약간 오렌지 빛깔에서 약간 더 빨간색이 도는 색으로 올라오거든요. 어우, 이거 색깔 예쁩니다. 어. 요거는 가격은 제가 밑으로 넣어 드릴게요. 야, 요게 저처럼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죠. 맑은 색 좋아하시면 <laughs> 굉장히 괜찮은 친구입니다. 요 레드 계열은 아니에요. 근데 굉장히 색이 맑게 올라요. 어, 뽀사시한 친구거든요. 지금 또 굉장히 뽀사시 하잖아요. 요게 분빨입니다. 분빨. 그러니까 잎장 끝쪽을 만져주셔야 돼요. 여기 안쪽을 만져서 분이 없어지면 분은 다시 나오긴 해요. 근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 기간 동안 하나도 안 예쁘니까 어? 꼭 기억하세요. 그 블랙펄. 음, 가격은 굉장히 좋아요. 요게 오천 원이거든요. 어, 내가 다크 계열 좋아한다 하면 요 친구 나쁘지 않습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단점은 좀 칙칙합니다. 다크 계열이다 보니까 좀 어두워요. 그래서 밝은 톤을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친구입니다. 요게 만약에 요즘에는 또 블랙 계열 인기가 많이 줄었거든요. 그래서 블랙 계열 좋아하시면 찐가성비. 네, 하, 유행은 돌고 도는 거라서. <laughs> 이거 펄본 베라크 금입니다. 낮게 기르십시오. 낮게만 기르면 색 안 들어도 예쁘고요. 들면 더 예쁘고요. 보이시죠? 어, 색이 많이 빠졌지만 괜춘합니다. 목대도 좋고. 이 친구는 제가 했죠? 계속 낮게 낮게. 왜냐면 펄본 베르크 금이 키가 커요. 커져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 버리게 되면 좀 안 이뻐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작은 분에 넣으셔야 돼요. 저 친구는 최대한 작은 분. 나중에 지금 화분 들 수가 없어요. 제가 너무 더워요. 화분은 가을에 시원한 바람 불면 제가 화분 한번 찍어 드릴게요. 그때는 화분만 가격하고 얼굴 위주로 해가지고 한 영상 네 편에 나눠 가지고 대품하고 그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아니면 다 요거는 굉장히 작은 분에 넣어야 돼요. 목대만 들어가면 되는. 그래서 요 상태로 어 얼굴이 줄어들어요 가면 양토를 조금만 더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알비로 몇 개 넣어주시면 돼요. 그 벨로스, 원종 벨로스 금입니다. 금은 비싸요. 이만 원. 꽃을 좋아하신다 하면 벨로스는 저희가 그때 제가 다양한 가격대의 벨로스를 보여드렸을 거예요. 팔천 원, 만 원. 그 친구 사시면 됩니다. 다육이 최대 장점은 꽃이 오래 간다. 어. 그리고 제가 벨로스는 얘기해 드렸죠. 색이 들면 이렇게 어, 잎이 예뻐요. 사람들이 자꾸 벨로스 꽃만 얘기하는데 꽃도 괜찮지만 이 밑에 있는 아이들 얼굴 색도 굉장히 예쁜 쪽에 낍니다. 그리고 이 친구 꽃 피면 약을 뿌려두라 라고 <laughs> 얘기해 드렸어요. 이상하게 많이 와요. 이게 저희도 많이 이거 아이들 잃었거든요. 요게 꽃이 피면 이상하게 벌레가 껴요. 그래서 약을 쳐놓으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 벨루스 꽃 피미 꽃몽울이 딱 꽃대 올라올 때 약을 한번 착착, 그리고 꽃이 탁 피면 한번 또 착착, 어? 그런 식으로 가볍게 일주일에 한 번씩 꼼꼼히 하면서 터치를 해주세요. 그래야 돼요. 이상하게 옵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어, 어우, 너무 이상하게 애들이 끌리나 봐요. 이쁜 건 알아가지고. 이거 비올라 센스금. 아, 안타깝죠? 지금 입장이 좀 줄었어요. <laughs> 키가 조금 낮아져라 했더니 입장이 조금 줄었어요. 입장이 굉장히 특이한 친구 중 하나입니다. 요것도 크게 늘리려면 약간 <laughs> 영양을 더 주거나 하면 잎이 조금 더 생깁니다. 좀 조심해야 되긴 하죠. 대신에 목대는 잘 올라왔고요. 하, 입장이 지금 사삭 지고 싹 여기 좀 더 펴졌으면, 요, 요 특징은 요거예요. 요거. 어. 요 무늬가 다 다릅니다.
여기 올라온 요 무늬, 요걸 보고 이 친구들의 얼굴이 아 얼굴이 <laughs> 예쁨을 결정합니다. 왜 아 했냐면 또 생장점에서 또 올라왔어요. 관리할 때 제일 어려운 케이스가 이거예요. 생장점에서 꽃대가 올라오는 경우. 그러면 저희는 여기를 자르고 기다려 보거든요. 그러면 또 굉장히 예쁜 친구가 한 번씩 나옵니다. 아, 근데 화나죠. <laughs> 화가 난다, 화가 나. 그리고 젠틀리자 금입니다. 새로 나온 잎은 확실히 깔끔하고 예쁘네요. 또 목대도 굉장히 낮게 낮게 잘 기르고 있거든요. 요 친구도 약간 약간 <laughs> 낮게만 기르시면 충분히 예쁩니다. 얘는 솔직히 저희보단 베란다에서 더 예쁘게 돼요. 음. 잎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와, 지금 여기 하우스 온도 너무 높아가지고 아, 올해 몇몇이 입장이 좀 걱정이 되거든요. 요거는 베란다에서 훨씬 더 예쁘게 큽니다. 화분만 사이즈만 맞춰주신다 치면 저희는 지금부터 물을 못 주니까 못 주죠. 칠월은 꿈도 못 꿔요. 요즘 날씨 때문에. 뭐 바짝 쪼으시면 젠틀리자가 요렇게 있다가 밑에서 자구가 한두 개씩 나오거든요. 그러면 진짜 성공하신 겁니다. 와, 벌써부터 더워서 막 말이 헛나올라. 아, 죽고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왈츠입니다. 아니야, 왈츠 아닌 것 같은데. 요걸 한번 체크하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레드콘하고 왈츠가 섞였거든요. 한 번 더 체크하고 제가 어, 러블리 비어 마의 창 쪽은 많이 닮아가지고 아차하면 실수하거든요. 어, 저건 한번 체크하고 제가 다음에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러블리 베어. 이, 와, 이 사이즈 마음에 든다. 보이시죠? 은근히 예쁩니다. 이게 처음에 러블리 베어 하길래 아, 참 이름 참 그 시기 하네 했는데, 와, 이거 보이시죠? 이거 색깔 올라오면 훨씬 예뻐지거든요. 이겁니다. 이거 원따봉 줄 수 있습니다. 손톱, 손톱도 이쁘고요. 색도 나중 되면 훨씬 더 이쁘게 올라옵니다. 어. 오, 오, 가격 너무 좋은데요? 러블리베어 오천 원. 그리고 이거 원종 콜로라타로 알고 있거든요. 원콜 철화입니다. 이만냐.
얘는 왜 색이 안 빠지지? 야, 이 날씨에도 이쁘긴 진짜 예쁘다. 여기 가격이 조금만 더 쌌어도 인기 어마어마했을 건데 이쁜 애는 좀 비싸요. 요즘에 삼성에서 업데이트 하라 해서 제 카메라 한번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아이들이 더 이상하게 이쁘게 안 찍혀요. 그래서 약간 이거 적응 시간이 필요하니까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해피. 야, 요 괜찮은 친구 중 하나입니다. 색도 예쁘게 잘 들어오고요. 가성비 좋고요. 일단 왜 싸니까. 그리고 잘 되는 케이스 중 하나예요. 약간 근데 여기 웃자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입장에 최대한 굶기면서 기르세요. 얘는 굶겨도 돼요. 단단해지잖아요. 오, 이거 오천 원짜리라고 믿기지 않는 색이 보여집니다. 어, 지금은 잎색 살포시 길긴 한데 잘만 당기시면 굉장히 예쁜 친구 나옵니다. 해피 같은 경우에는 그때 한번 저희가 거의 전국구에서 탑으로 판매할 정도로 열 손가락을 든 정도로 판매할 정도로 많이 팔았던 친구 중 하나예요. 이게 굉장히 괜찮습니다. 가격 대비로 해서 처음 다육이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강력하게 추천해 드릴 수 있어요. 예쁜데 싸요. 근데 잘 돼. 요런 걸 길러야 재미가 생겨서 계속 할 수 있거든요. 굉장히 괜찮은 친구예요. 그리고 프리티우먼. 야, 여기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오, 낮게는 지금 성공했는데 조금 더 자구가 달려주지 않을까 했는데 안 되네요. <laughs> 그러면 자구를 많이 안 만드는 친구인 것 같아요. 이게 어, 여기 미인계열 요 동굴성님들이 어떤 분들은 자구를 알사탕 요런 거, 아, 자구를 많이 만들어줘서 또 thank you한데 요 친구는 그냥 요 상태로 굳는 것 같습니다. 요 상태로 굳히면 가을 돼야 돼요. 가을 돼서 색을 봐야 됩니다. 지금은 다 빠져서 안 이뻐. 근데 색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얘기가 또 달라집니다. 어, 요 멜라니 싹 봐도 색이 예쁠 것 같죠? 음, 색이 예쁩니다. 지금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하엽도 정리 덜 됐고요. 지금 손댈 수 없는 상태거든요. 그냥 지금 가만히 둬야 되는 상황이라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하나도 안 이뻐. 이쁠 수가 없어요 지금은. 근데 요게 가을 돼서 색이 올라오잖아요.
요거는 암만 얘기해도 지금 소용이 없어요. 몇몇 다육이들은 지금 얘기해봤자 안 이뻐요. 어. 요거, 요건 샤포테 철화 이만 팔천 원. 요건 샤포테는 철화가 좀 적거든요. 잘 없어요. 목대는 좋네요. 하엽 한 번만 깔끔하게 정리해놨으면 더 이뻤겠다. 이거는 샤포테 철화. 이거 와, 몸에서 막 육수가 샘솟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러다가 펄싹 쓰러집니다. 요거 찍, 아, 오늘 이게 여, 왜 한 달 정도 영업을 쉬냐면요, 어, 하우스 무서운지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그리고 여름철에 지금 차 타고 놀러 가실 때나 보시면 밭이나 논에 사람이 없어요, 낮에는. 왜냐면 이거 쓰러져요. 저도 한번 어찔했거든요. 그거 쓰러지면 지금 보시다시피 손님이 만약에 없다, 죽어요. <laughs> 네, 네. 어, 음. 그렇기 때문에 덥다, 구경하시다가 오고 싶어서 오시잖아요. 구경하고 싶다, 덥다 싶으면 밖으로 나가서 찬바람 좀 쐬고, 밖이, 밖에도 덥겠지만 안에 있다 나가고 시원해요. 물 많이 마시면서 구경하셔야 돼요. 오시는 분들은 꼭 선풍기, 손 선풍기 들고 찬물, 어, 시원한 음료 들고 구경하시다가 십 분 정도 보시고 나갔다가 또 돌아서 십 분 정도 보고 또 나갔다가 하셔야 돼요. 연달아 갖고 구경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진짜 위험해요. 음? 음, 그거 가르쳐 드려야 돼요. 음. 그 눈꽃 마리아 금 철화. 하, 정말 어렵습니다. 진짜 어려워요. 눈꽃 마리아 금 철화. 색깔 다 빠져갖고 별로 안 이뻐요. 얘들이 색이 들었을 때 잎장 끝날 쪽이, 하, 근데 지금은 뭐 그냥 그냥 그래요. <laughs> 그리고 요쪽 계열이에요. 요거 좀 많이 닮았죠? 대신 얘가 잎장이 조금 더 넓고 길쭉합니다. 요거는 보석마리아 금 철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요 옆에 거. 아, 저는 이걸 왜 이렇게 사장님은 기억 구분을 잘하지? <laughs> 요거는 콩마리아 금이랍니다. 콩마리아 금 철화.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이거 밑에 거는 생림 도감 마리아 금 철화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잘못 뽑으면 입장이 상할까봐 지금 못 뽑아서 보여드리는데요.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저는 이게 창철화가 국민이 철화도 어려운데 창철화는 집을 아는 게 더 어렵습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우와, 너무 덥다. 안 되겠어요. <laughs> 더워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거나 아니면 찾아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아이고야, 아이고 음에 더운 거. 그럼 직원 이만 일하러 갑니다.